지구에서부터 아주 먼 우주 어딘가에 푸른 숲과 자유로운 도시가 공존하는 별이 있었어요. 그 별의 이름은 캐니별.
릴리는 캐니별의 포레스타에서 왔어요. 숲과 나무 그리고 조용한 음악에 어울리는 마치 숨결처럼 잔잔한 마을이죠.
지루해. 스킵.
힝.
여기는 제가 사는 솔티시티예요. 빛나는 간판, 커다란 스피커, 그리고 밤하늘을 가르는 리듬.
완전 멋져.
뭐, 좀 시끄럽긴 해도 나쁘지 않은 곳이긴 해요.
우리는 서로 너무 달랐어요. 하나는 토끼, 하나는 고양이. 조용한 마을에서 온 발랄한 토끼, 시끄러운 마을에서 온 시크한 고양이.
같이 춤추고 리듬 타고 웃고. 글쎄, 어쩌다 본 이상하게 통하는 구석이 있긴 했지.
맞아, 맞아. 그러다가 아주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캐니별과 지구를 연결하는 캐니링크가 열리고 저희가 캐니즈의 첫 멤버가 된 거죠.
우와, 신난다. 지구에 들려주는 우리의 첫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할게.
어? 신호가 페어링 되고 있어.